생각했었는데 이게 혜성이 형이랑 일, 이 위 아직 안 불려진 이름이다 보니까 제가 혜성이 형을 정말 좋아하고 사랑하거든요. 그래서 저보다는 혜성이 형이 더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네, 그래서 이번 현역가왕 시즌 투부터는 정말로 어떤 사람이 양보하겠습니다 하면 그분, 나머지 사람이 현역가왕이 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었거든요. 아, 그러면은 양보하는 거예요?
취소하겠습니다.
아, 예. <laughs> 지금 너무 긴장을 해서 제가 농담을 하는 건데, 아, 최배성 씨 지금 심정이 어때요?
예, 제가 지금 일 등, 이 등 지금 자리에 있는 것도 좀 긴가민가 하고요. 어, 일단 서진이하고 굉장히 친한 사이인데 뭔가 여기서 아, 좀 기분이 좀 이상합니다. 그래, 그래 해도 아, 좀 사람이다 보니까 이래도 욕심이 좀 나긴 하네요.
그렇죠.
예.
아니, 당연하죠. 당연하죠. 선의의 경쟁을 지금 두 분이 공, 공교롭게도 예, 펼치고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굉장히 친한 형 동생 사이로 알고 있는데, 자, 이때가 뭐 시청률이 이제 피크를 달릴 때거든요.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뭐 질질 끄는 경우가 있는데, 아, 저는 그런 거 아주 딱 질색입니다. 더 이상 지체 없이 제이 대 현역가왕 그 영광의 주인공을 발표하겠습니다. 자, 가슴 떨리는 이 순간 이 대 현역가왕에게 주어지는 우승 특전 빨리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. 우승 상금 일억, 국내외 투어 콘서트, 그리고 우승곡을 직접 제작을 해드립니다. 자, 여러 우승 특전이 있긴 하지만 그 무엇보다도 예, 가장 큰 특전은 제이 대 현역가왕이라는 타이틀이겠죠. 자, 여러분 지금 이름이 불리는 사람이 바로 제일 대 전유진 씨에 이어서 제이 대 현역가왕이 되는 겁니다. 발표하겠습니다. 이공이오 한일 가왕전에 출격할 국가대표 탑세븐 선발전 현역가왕 최종 일 위는 누굽니까? 바로 광고입니다. 광고입니다.